자, 이번에는 좀 더 다른 모습을 보도록 해보죠. 자, 이전 프로그램에서 남자들의 인원은 모두 몇 명인가? 어, 남자들만을 골라서 어, 카운트를 하는 거죠. 카운트하는 방법 기억나십니까? 예, 카운트하는 방법은 뭐 C는 C 플러스 일, 어, 그리고 시작할 때 C는 영으로 놓고 시작한다는 점만 여러분이 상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C는 C 플러스 일을 언제 하면 됩니까? 남자일 때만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문장은 간단하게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단지 요 내용만 들어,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뒤지고요. i는 영서부터 i가 팔보다 작을 때까지 i를 하나씩 증가시켜 가면서 바로 DA, DAT I 하면 요게 처음, 처음 사람부터 끝 사람까지 다 얘기하는 거죠. 영부터 팔까지 들어갈 테니까. 거기 중에서도 점, 젠더만 보는 거예요. dat i의 점 젠더. 그것이 남자와 같으면 어떻게 해요? 카운트 하는 겁니다. 카운트. 카운트는 카운트 플러스 일 하나씩 누적시키는 거죠. 셈을 세는 거죠. 요거일 때만 셈을 세는 거예요. 그리고 요 조건이 아니면 그냥 건너가 뛰는 거고요. 자, 그런데 이걸 할 때는 초기 값을 영으로 놓고 시작해야 된다는 거 항상 강조했었습니다. 자, 그래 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돌린 다음에 이제 이 카운트를 출력하면 돼요. 카운트를. 그러면 남, 어, 어, 남자의, 에, 남자가 몇 명인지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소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 구조체로 배열이 만들어졌고요. 그 배열에 대해서 여덟 명의 데이터를 몽땅 이렇게 초기 값으로 넣습니다. 자, 여기 이제 남자가 남자이면 M으로 돼 있고요. 여자이면 W로 돼 있어요. 자, 여기서 남자만 골라서 카운트를 하는 겁니다. 지금 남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 되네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해봅시다. 자, 여기 전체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돌려요. 다 돌려요. 여기 처음부터 for i는 영서부터 i가 팔보다 작을 때까지 우리가 찾아봐야 될 것은 dat의 dat의 i. 자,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거기에서도 우리는 뭘 찾느냐? 젠더를 찾는 겁니다. 그 젠더 값이 뭐와 같으면? 바로 남자와 같으면. 그러면 그렇다면은 if if 이 조건이 맞으면은 우리는 뭘 하냐고요? 예, 우리는 count count에다가 더하기 일을 해서 그거를 count에다 넣는 셈을 하게 됩니다. 셈. 자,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i라는 int count라는 이름의 기억 공간이 만들어져야 되고요. 그리고 count는 초기에 영으로 놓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조건이 맞을 때만 카운트를 하고 아닐 때는 건너뛸 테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돌리면은 그러면 그러면 이제 카운트에 그 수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 수를 이제 얌전히 프린트하면 되겠습니다. 퍼센트 디로 출력해라. 줄도 하나 넘기고 뭐를 출력하느냐? 카운트를 출력하라 라고 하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프로그램을 돌리면은 결과값은 다섯 명이네요. 자, 이쪽으로 와서 한번 들여다봅시다. 다섯 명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맞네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셈을 셀 수가 있어요. 카운트 할 수 있어요. 자, 이런 다양한 문제를 우리는 풀어낼 수 있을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걸 또 봅시다. 나이가 이십 세 이상이고 삼십 세 미만인 사람의 이름을 모두 출력하라. 이십 세 이상 삼십 세 미만의, 미만인 사람의 이름만 출력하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이걸 조건을 여기다 넣어봅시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돌려요. 자, 우리는 뭘 봅니까? 야, 여기서 이제 카운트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뭐 그대로 놔둬도 관계없습니다만 지우겠습니다. 자, 여기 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봅니다. 데이, 데이터 여기 i라고 데이 어, 이게 왜 이렇게 되나? 데이터 i라고 써주면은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다 보는 거죠. 거기서 뭘 봅니까? 데이터 i의 나이를 봅니다. 그 나이가 어떻게 해요? 이십 세 이상이거나 크거나 같으면 이십 세 이상이거나 어, 이십 세 이상이고 삼십 세 미만이죠. 이거나가 아니라 이고 그리고 데이터 데이터 i의 i 나이, 귀찮지만 한번 더 써줘야 돼요. 삼십 미만, 삼십 미만인 것. 그러면 이것이 참이면 if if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것이 참이면 이면 그럼 뭘 하라고요? 추, 이름을 출력하라고 했어요. 그 조건이 맞으면 printf printf 퍼센트 이름이니까 퍼센트 에스로 출력하라. 어, 줄도 넘기고 컴마, 그 이름이 바로 뭐냐? 데이터 바로 거기에 해당하는 사람이죠. 그 조건에 맞는 사람의 뭐요? 이름. 이 이름을 출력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의 답, 요거는 카운트는 요거는 있으나만 하고요. 자, 그럼 봅시다. 어, 이십 세 이상 삼십 세 미만, 어, 홍길동 찍히겠네요. 그 다음에 백상어 찍힐 거고요. 그 다음에 이십 세 이상이니까 진달래도 포함됩니다. 그 다음에 삼십 세 미만이니까 아, 요, 요 세 사람만 찍히겠네요. 예. 자, 그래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저, 저장하고 예, 돌리면은 예, 세 사람이 찍히네요. 홍길동, 백상어, 진달래. 자, 이런 형태로 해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만들어가면 될 겁니다. 어, 요거는 아까 또 응용되는 문제네요. 이십 세 이상 삼십 세 미만인 사람은 몇 명인가? 그러면 이제 카운트 하는 거죠. 그죠? 자, 여기 똑같은 조건, 바로 이 조건에서 이 조건에서 이 조건에서 여기다가 카운트만 넣으면 될 거예요. 단 카운트 기억 공간 만들고 카운트는 영으로 놓는 거 잊지 말고요. 자, 다음에 인사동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의 명단을 작성하시오. 이름을 출력하라는 얘기죠. 인사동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 자, 그러면 사실 이거는 여러분이 여기서 자칫 여러분이 잘못 이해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어, 이 인사동 여기 이걸 찾는 거죠. 이게 주소를 찾는 거예요. 자, 그렇게 주소를 찾는다고 if if 자, 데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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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의 점 주소, 예, 이렇게 놓고 주소 뭐와 같으면 equal 인 이렇게 쓰는 경우에요. 인사동 이렇게 하는 경우에요. 같으면 그러면 그 사람의 명단을 작, 명단을 작성하시오. 명단을 출력하라는 얘기죠. printf printf 하고 퍼센트 에스로 출력하라. 어, 줄도 좀 넘기고 뭐를 출력하느냐? 바로 이름을 출력하는 거예요. 바로 그 사람의 이름. 그 사람의 점 이름을 출력하라. 이거예요. 그런데 여기